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마가복음 12장 24절, 28절로 34절에 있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 확장되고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몇 주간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과연 어떻게 임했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표현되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때로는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렴풋하게나마 우리가 알고는 있습니다. 또 많이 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많은 설교 말씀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그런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표현을 말씀을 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게 뭐냐면 겨자씨에 대한 비유예요. 또 한 가지 비유는 누룩에 대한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겨자씨와 누룩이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비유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작다는 겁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주 작은, 다른 씨앗보다 다른 어떤 것보다 좀 작다는 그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누룩과 이 겨자씨는 반드시 자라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눈에만 보일락말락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용하셨다는 것인데, 사실 이 얘기는 겨자씨처럼 숨겨졌다는 거예요. 겨자씨가 바닥에 떨어졌다, 또 누룩이 바닥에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 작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와 같이 떨어진 거예요. 때로는 누룩과 같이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작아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보이느냐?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만 사실 보일락말락한 것입니다. 너무 작지만 이것은 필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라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고 확장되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지요. 사탄의 세력입니다. 사탄의 세력이 너무나 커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자라나는 것을 막아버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힘쓰고 있지만 반드시 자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시작은 너무나 작아요. 너무나 미미합니다. 그러나 점진적으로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겨자씨가 심기워지면 점점 자라서 나중에는 큰 나무가 되고 거기에 새들도 와서 편히 쉬는 안식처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룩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큰 반죽 덩어리에 들어가 있으면 점진적으로 반죽이 커지게 되죠. 부푸르게 되는 것이죠. 겨자씨라고 하는 비유가 하나님의 나라의 외적인 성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누룩이라고 하는 그런 비유는 이 세상에 가져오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해서 이 세상이 바뀌어지는 내면적인 변화, 질적인 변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어떻게 시작을 했습니까? 갈릴리에 있는 어부 몇 명을 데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갈릴리에 있는 어부 몇 명을 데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운동을 시작을 했을 때에 유대 사회에서 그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로마 제국이 관심 가졌습니까? 절대로 아니죠. 너무나 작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핍박을 하고 구박을 하고 아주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고 커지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극단적인 저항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게 되죠. 주 313년에 로마 제국의 콘스탄틴 대제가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공인하는 거죠. 결국에 로마 제국의 모든 민족들이 모든 족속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정도 커졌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커져서 오늘날 바라보십시오. 오늘날 전 세계 거의 모든 민족, 거의 모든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굉장히 커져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앉아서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졌고 복음이 우리에게 전파되고 증거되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은 갈릴리 어부 몇 명으로 시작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엄청나게 큰 것이죠. 큰 숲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누룩과 같은 그런 변화, 점점 커지는 거죠. 기독교가 들어가는 곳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여성 해방이라든가 노예 해방이라든가 그들의 인권이 점점 좋아지고 모든 이런 사회적인 정의도 나타나고 평화라든가 이러한 것이 점점 확대되어지는 것이고, 오늘날에도 이러한 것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요구를 하고 때로는 이러한 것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점점 점점 바뀌어진다는 것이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길, 그 하나님께서 시작한 하나님의 운동이기 때문에 아무리 핍박이 있고 아무리 저항이 있고 얼마나 많은 기독교를 향해서 탄압이 있었습니까? 초대교회도 그랬고요. 그 이후로도 끊임없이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비유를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제시대를 통해서 유교를 통해서 수많은 그런 어려움과 그런 탄압이 있었고 핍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필연적으로 점점 자라게 돼 있었다는 사실이죠. 사탄은 끊임없이 저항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러한 그 아주 극렬한 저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이제는 우리가 이겼다라고 선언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탄의 그 악한 행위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이루어 내신다라고 하는 사실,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힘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지난주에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잔치라고 말씀드렸어요. 풍성한 것이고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것이에요. 평화가 있는 거고 행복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에게 들어와서 그 행복을 깨버리는 거예요. 그 잔치의 흥겨움을 깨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나누고 다시 베푸는 이러한 것들을 하지 못하도록 깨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그 능력과 힘을 통해서 오히려 그러한 것을 역으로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것이죠. 점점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모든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믿고 달려나갈 때에 우리 가운데 더 든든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주는 그러한 사랑과 행복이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여러 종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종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의 방법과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평화라든가, 그들 다른 종교들도 평화를 얘기를 해요. 사랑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종교를 통해서 이 사회가, 이 세계가 변화가 되고 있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동양의 힌두교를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유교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불교나 도교나 이러한 사상이 여성 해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노예 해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카스트 제도를 통해서 또 양반과 상놈을 구분하는 그러한 모습, 오히려 그러한 종교들이 이러한 일들을 더 정당화시켜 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이죠. 이러한 사회 가운데서, 이러한 모습 가운데서 우리 기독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러한 것들을, 이런 억압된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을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누룩을 던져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사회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죠. 사회 정의가 나타나는 것이고, 여성 해방에 대한 것이, 노예 해방에 대한 것들이 지금까지 우리 인류 역사상에 나타났던 그런 모든 것들이 이 복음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전제로 생각을 해볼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겨자씨의 비유 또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커지고 확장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그럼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겨자씨와 같이 성장을 이루고 누룩과 같은 그런 성숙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겨자씨와 누룩의 역할을 우리에게 감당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이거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겨자씨와 누룩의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사랑의 이중계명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의 이중계명을 잘 실천할 때 겨자씨와 같이 또 누룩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가 커지고 든든해지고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는 그런 사랑의 이중계명이 뭔가요?
사실 사랑의 이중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을 요약한 것이에요. 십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마가복음 12장 28절로 34절에 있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사랑의 이중계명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첫째는 뭔가요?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성과 힘을 다해서 누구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너 자신을 네가 스스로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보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계명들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여섯 가지의 계명은 이웃에 대한 사랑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죠. 이웃을 사랑한다면 살인할 수 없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는데 도둑질할 수 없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는데 사기칠 수 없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면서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두 가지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일 때 너무 추상적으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죽은 다음에 우리가 영원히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물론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나라가 주님께서 원하는 모습으로 이 세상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 바로 사랑의 이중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모습을 통해서, 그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사랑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표현의 모습, 이 드려지는 이 예배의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확장되어지는 것이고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나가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것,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에요. 아주 작은 것 아닙니까? 겨자씨와 같은 것 아닙니까? 누룩과 같은 모습 아닙니까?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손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이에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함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도 전하고 선교도 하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나가서 전하고 증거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지는 거죠. 우리의 작은 것이지만 이 하나님의 사랑이 뿌려지는 겨자씨와 같이 뿌려지고 누룩과 같이 뿌려질 때에 점점 자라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여러 가지 행위들, 여러분들이 행했던 이웃을 향한 아름다운 아름다운 손길과 기도의 모든 이 사랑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세워지는 것이고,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이 그러한 것이고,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되는 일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 순간 갈림길 가운데 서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떤 가치관과 윤리적인 선택, 날마다 날마다 사실 필요해요. 그러한 선택을 우리가 해야 될 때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사탄의 통치를 받을 것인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지 사탄을 쫓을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결정하기가 우리는 쉬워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습을 따라가면 됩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 나의 삶의 모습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한 번씩 되짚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는 거예요. 잘 따르고 잘 순종하고 있으면, 우리가 잘 결정해서 나가고 있으면 그대로 쭉 해나가면 되는 것이고, 혹여라도 부족한 모습이 나타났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을 따르고 있다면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알았으면, 그것을 깨달았으면 바꾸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요구, 이것을 발맞춰서 달려나가는 것이죠. 사탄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무나 뻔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웃을 착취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웃의 것을 더 가지라고, 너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사랑에 대한 반대말은요, 우상숭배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엄중하게 경고하신 우상숭배의 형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특별히 맘몬 숭배, 재물과 이러한 경제적인 것을 가지고 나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주 극도로 엄중히 경고하신 것입니다. 왜? 그것이 정말로 우리의 행복을 유지시켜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히려 이러한 맘몬 숭배를 통해서, 맘모니즘을 통해서 온갖 불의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보고 있는 거잖아요. 재벌들의 모습에서 그런 거 나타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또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요구하는 그 사랑의 이중계명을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지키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완벽하게 우리가 받을 수 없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또 우리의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조건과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아직 사탄이 우리를 통치하는 그 사탄의 손아귀에 우리가 너무나 많이 노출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죄의 힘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정말로 이웃을 사랑하는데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완벽하면 좋겠지만 완벽하지 못한 그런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지만 부족함을 발견하면서 때로는 이것 때문에 실망을 하고 힘들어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사랑의 이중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지킬 수 있는 힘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을 하고 애쓰고 정말로 힘을 다해서 해보려고 하지만 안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입니다.
사랑의 이중계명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힘에 의해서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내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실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주는 것이에요. 사탄이 너 힘으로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밖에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해나갈 때에, 이러한 이 사랑의 이중계명을 실천해 나갈 때에 성령의 힘을 힘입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힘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의 일을 하고 헌신하고 충성을 하고 선교를 하고 함께 나누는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겨자씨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누룩이 되길 원합니다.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면서 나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그런 맘모니즘으로 인해서 내 마음과 내 심령이 물들어 있어서 갈등이 있고 힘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데 나에게 힘을 허락하시고 나를 도우셔서 때로는 나를 강제적으로 이끄셔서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말씀에 순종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이 하나님의 나라로 점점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길 바랍니다. 이렇게 달려나가는 것이에요. 사랑의 이중계명으로 오는 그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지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널리 선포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들어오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손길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들이 점점 넓어질 때, 그 사람들이 점점 많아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이야기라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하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사랑의 이중 계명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확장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성령의 힘을 더욱더 간구하고 성령의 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사랑의 이중 계명을 잘 실천하고 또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크게 완성되어 나가며 이루어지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칭찬을 듣고 사랑을 받고 축복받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